했고 지금이 훨씬 더 발달했을 건데 90년 이전에 지은 아파트에서는 층간소음이 없다고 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좀 찾아봤더니만 이렇게 그 건설하는 방식이 다르더라고요. 아파트랑 기둥식이라는 게 있고 벽면식이라고 있는데 기둥식에 비해서 벽면식이 공사기간이 짧아요. 공사기간이 짧으면 비용이 적게 들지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90년 우리가 들어오자마자 그 분당하고 일산 신도시 만들면서 200만 호 건설 그게 됐거든요. 아주 짧은 시간에 200만 호를 건설했어요. 이제 그때부터 주로 이제 벽면식이라는 그 공사 방법을 공법을 써가지고 층간소음을 늘렸다고 그런 얘기들을 하는데.
사실 그 층간소음 90년대 이전 아파트 저도 살고 있는데요. 거기서도 사실 층간소음 있어요.
네.
옛날부터 이 역에 대한 항의가 얼마큼 왔나를 보니까 최근에 와서 굉장히 급격하게 늘어나요. 그런데 언제부턴가 우리 사람들이 이거 참지 않겠다, 그러니까 못 참겠다 해서 안 찾겠다까지 넘어가는 그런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얘기하는 건 뭐든지 그냥 그게 항의할 수 있는 거예요. 뭐 이런 식으로 가다 보니까 오히려 그게 서로가 서로를 엑셀레이트하게 만들고 오히려 또 나도 보복으로 막 소리를 오히려 세게 만들면서 막 쿵쿵쿵쿵 치기도 하잖아요.
네, 네.
이런 것들을 사실 리콜제를 하게 되면은 무조건 모든 그 소음 문제는 다 시공의 문제다 이렇게 해버리면 사실 이게 한두 끝도 없는 거죠.
최승로 박사님은 깃발 안 꽂았어야 되잖아요.
지금 예.
약간 지금 뭐.
그러니까 제가 공감을 한 게 있었어요. 뭐냐면 우리 이제 아파트 사는데 좀 보고 사야 되고 후분양제로 이제 전환하는 과정 아니겠어요? 그래서 나는 층간소음에 예민한 사람이다. 그렇다면 사실은 그 부분을 시공을 잘한 아파트를 선택해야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저기 부분 찬성했다 이거죠.
그런 것에 공감을 한 거죠.
전체 찬성.
저 반론이 있습니다.
예.
지금 그 최 박사님 얘기에 아주 중요하게 반론을 하고 싶은데 층간소음이 옛날에는 없다가 점점 이제 그 자신의 욕구 표현이 많아지면서 늘어났다고 하는데요. 그 층간소음이라는 게 얼마나 해로운지를 저는 오늘 꼭 얘기를 하고 싶어요. 왜 새벽에 음악하는 사람들이 사람을 미치게 하는지 제가 드럼을 치기 때문에 한 가지 예를 들게요. 사람은 심장이 펄스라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뜁니다. 그래서 가변적이에요. 그래서 옛날부터 주술을 할 때는 타악기가 나오거든요. 빠른 북소리를 들으면 흥분되게 돼 있는데 그 귀로 듣는 걸 따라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발라드 음악은 천천히 가고 댄스 음악은 다 빠르죠. 근데 문제가 뭐냐면 제가 하나 이영아 씨하고 둘이 저하고 실험을 해보죠. 같이 저랑 치세요. 1, 2. 여러분도 이제 이 박자에
어. 어.
자, 이거는 균형이 깨져요.
맞아요. 예.
이게 syncopation이라고 하는 건데 사실은
그럼 이거는. 그럼 이거는.
자, 네.
<laughs> 규칙적이잖아요. <laughs>
자, 우리가 기차를 탔을 때 잠을 자는 이유는 기차가 덜커덩거리는 소리가 계속 반복되기 때문에 그래서 불규칙이지만 규칙성을 인정하고 안정을 취하게 되는 건데 층간소음의 가장 큰 문제는 윗집에서 나는 소리의 문제가 아니라 불안하게 만드는 겁니다.
네. 네, 예.
왜?
아.
예측을 할 수가 없고요.
맞아요.
그리고 어떤 방향으로 움직이는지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끝나나 안 끝나나 하면서 귀가 갑자기 감각이 확 살아나는데 왜 더 충격이 크냐? 밤이기 때문입니다.
아, 예.
그래서 어떤 제도가 들어와야 되냐면 내가 들어갈 집에 윗집의 양해를 구하고 새벽 3시에 가족들이 뛰고 아래에서 가족들이 그걸 들을 수 있어야 돼요. 그런 제도도 없잖아요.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민해져서 층간소음에 대한 불만이 많아졌다가 아니라 그만큼 공법이 바뀌면서 이게 부실화되고 있는 게 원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니, 근데 그것은 제도가 아니라 선택의 문제예요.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 아파트가 60% 정도 사람들이 살기 정도로 보편화됐는데 사실 아파트 방식이 이렇게 보편적인 주거 방식은 아닙니다. 우리나라의 어떻게 보면 특수한 환경이죠.
특수한 상황이죠.
그래서 그 사람들은 사실 그렇게 서로 가까이 살기에는 불편해요, 서로.
네.
왜냐하면 좀 떨어져 있고 아파트 동과 동 사이도 좀 넉넉해야지 좀 사람이 편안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그런 것들을 중시하는 분들은 사실은 단독주택에서 가서 살 수 있어야 되고 또 산속에 들어가서도 집을 짓고 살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이제 그런 분들한테는 그러한 선택을 사실은 이제 제공하는 것이 우리 생활 방식이고 아파트에서 그 모든 것을 다 해결하겠다.
아니죠. 그거는 저는 또
그러면은 세상에 그런 아파트가 어디 있겠어요.
그러면 아파트는 들어올 때부터 주거에 관한 쾌적함을 포기하고 들어와라 이 말씀이시잖아요.
그럼 어느 정도 감수를 하고 들어와야죠.
최 박사님은 층간소음을 겪어보신 적이 있으세요?
네. 그럼요. 겪어봤죠. 왜냐하면 아파트가 밑에 층, 위에 층 간의 문제가 아니라요. 옆에서도 들려와요. 특히 음악 하시는 분들 악기 소리는 아주 멀리서도 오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저는 이제 점주한테 전화를 하죠.
어떻게 대처를 하세요? 그럴 때는? 얼마 전에는 이제 찾아가면 안 된다. 전화를 해라. 그러니까 또 이제 전 또 댓글로 시사를 배워서 그럼 전화번호를 모르면 어떡하냐. 참아야 되냐 이러는데 한국에선 처벌이 아직 이렇게 정해진 게 잘 없거든요.
지금 그 층간소음 분쟁에 대한 가처분 결정 결과가 굉장히 재밌는 게요.
네.
금지 신청 인정이니까 이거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네.
주거 침입, 문 열고 들어가면 안 됩니다.
네.
근데 아까 그때 두드린 건 안 되는 거잖아요.
네.
안
안 돼요.
여기 초인종 누르기 있어요.
되고.
그 경범죄로
그리고
잡혀갈 뻔했네.
걸려요.
현관문 두드리기도 안 돼요.
잡혀갈
<laughs> 그래요?
네.
정도는 아니고.
네.
네.
되는 게 있는데 여기서부터 좀 흉악해집니다. 전화 걸기 되고요.
네.
오.
문자 메시지 보내기 되고요.
예.
고성 지르기 됩니다.
오.
천장 두드리기 됩니다.
이렇게 뭐 이렇게 긴 막대기 가지고 퉁퉁퉁
네.
퉁, 퉁, 퉁.
그 다음에 가장 재밌는 게 주변 사람에게 허위사실 유포까지 됩니다.
하는 거 돼요.
어머, 어머.
네, 저 집 부부싸움에서 시끄러웠다 어제 뭐 등등.
아, 근데 이거 굉장히 바람직하지 않아요.
그게 더 무섭다.
네.
네, 네.
지금 하신 말씀을 하면은
그게 스토커 같다, 스토커. 막 문자 보내고 전화하고.
네, 아니요.
서로 이웃 간에 상처를 입게 되는 거죠.
아니, 그러니까 이거 결정 결과를 말씀드린 거예요. 결정 결과.
예.
시도 때도 없이 당신을 찾아오는 보이지 않는 불청객, 층간소음.
층간 소음 갈등으로 윗집 이웃을
끊이지 않는 이웃 간의 분쟁. 분쟁을 넘어 이제는 전쟁이다. 더 이상은 못 참아! 위층을 향해 복수의 칼을 빼든 아랫집. 층간소음 해소 천태만상을 알아보자. 층간소음 전쟁, 복수 혈전. 이래도 쿵쿵거릴 텐가. 집안 소품을 이용해 위층의 역공. 소음의 고통을 받아본 자라면 공감 100배. 더욱 강력한 복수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복수 전용 스피커를 추천합니다. 복수 전용 음악으로 위층을 한 방에 날려버리세요. 천장에 밀착시키면 효과 만점. 화장실에선 울림 효과 2배. 단 옆집 아랫집에 2차 피해가 발생할 수 있으니 사전 양해를 구하시길. 층간소음 전쟁, 껌수 장애. 야식집 전단지의 전화번호를 윗집 전화번호로 바꿔치기 하는 것. 아마 끊이지 않는 배달 전화에 기절할걸? 단점이라면 윗집이 전화기를 꺼버리면 헛수고라는 거. 층간소음 전쟁, 전세역전.
거의 다 내려온 것 같은데요.
소음 해결 최후의 방법은 바로 이사. 그런데 내가 간다고? 그럴 수야 없지. 에라 모르겠다.
윗집에 윗집으로 이사를 가서 복수를 해주래요.
윗집에 윗집으로 이사.
정말 돈만 있다면 윗집으로 이사해 이 동네 초딩들을 싹 모아놓고 거실을 농구 경기장으로 만들어 농구 대회를
층간소음 최고의 방법은 사이월드. 서로 얼굴을 붉히는 대신 관련 기관을 이용 이웃 사이센터의 중재를 받아 위층과 대화로 분쟁 해소.
서로서로 배려하며 이해하고 따뜻한 이웃사촌 되어주기로 해요.
층간소음 문제, 너 죽고 나 죽는 복수만이 능사가 아니다.
그.